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나라는 역사적으로 살기 버거운 시절이 참 많았지요. 그래서 꽃을 심어 감상하는 화분이 없었을 것 같지만 요즘처럼 많지는 않았겠지만 옛날에도 화분이 있었답니다. 저는 옛 물건 중 특히 옹기를 좋아하다 보니 이 옹기 화분도 수집을 하게 되었어요. 이 옹기 화분은 복주머니 모양으로 만들어졌고요. 특이하게 화분 표면에 이렇게 1966이라는 숫자가 새겨져 있습니다. 이 화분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옛날에 만들어졌다는 점을 감안한다면은 이 숫자는 아마 이 화분을 만든 연도 같아요. 그렇다면 저보다도 더 먼저 태어난 화분입니다. 일부 수리가 된 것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양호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물결 무늬를 넣어서 아름다움을 더했고요. 맨 아래를 보면 배수가 아주 잘 돼서 식물이 잘 자라게 만들었습니다. 오늘은 아주 오래된 옹기 화분을 소개해드렸습니다.